반려견이 절대 먹어서는 안 될 음식 10가지. 오늘은 펫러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주제, 즉 반려견이 절대 피해야 할 음식 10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 첫 번째, 초콜릿. 초콜릿에는 반려견이 효과적으로 대사할 수 없는 테오브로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량이라도 구토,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심장 문제나 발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초콜릿이 진할수록 독성이 더 강합니다. 두 번째는 포도와 건포도입니다. 포도와 건포도는 무해해 보일 수 있지만 반려견에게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극소량이라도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반드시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세 번째는 양파와 마늘입니다. 양파와 마늘은 날것, 조리된 것, 가루 형태 등 어떤 형태로든 개에게 위험합니다. 여기에는 반려견의 적혈구를 손상시켜 빈혈을 유발할 수 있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사람에게 영양가가 있지만 반려견에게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아보카도에는 퍼신이 함유되어 있어 일부 반려견에서는 배탈, 구토, 심지어 췌장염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마카다미아 너트입니다. 마카다미아 견과류는 반려견에게 독성이 매우 강하여 허약함, 구토, 떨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은 양이라도 심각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견과류가 포함된 음식을 공유하지 마십시오. 여섯 번째는 알코올, 즉 술입니다. 술은 단지 해롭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반려견에게는 매우 위험합니다. 소량이라도 구토, 설사, 호흡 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럼주나 맥주를 베이스로 한 요리를 곁들인 디저트와 같은 음식에도 알코올이 들어있다는 점에 유의하세요. 일곱 번째는 자일리톨입니다. 무설탕 껌, 사탕, 일부 땅콩 버터에서 발견되는 설탕 대체제인 자일리톨은 반려견에게 심한 독성이 있습니다. 위험한 혈당 강하, 심지어는 간부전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사람 간식인 경우 항상 성분 라벨을 확인하세요. 여덟 번째는 카페인입니다. 커피, 차, 에너지 음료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반려견에게 해롭습니다. 불안, 빠른 심박수, 심지어 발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커피잔과 티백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아홉 번째는 뼈와 지방 다듬기입니다. 익힌 뼈와 고기에서 나온 지방은 별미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위험할 수 있습니다. 뼈가 쪼개져 질식이나 내부 부상을 일으킬 수 있으며 지방이 제거되면 췌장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반려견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간식을 주십시오.
열 번째는 생반죽입니다. 생반죽은 특히 효모 반죽은 섭취하면 해로울 수 있습니다. 반죽이 반려견의 위장에서 팽창하여 복부 팽만감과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효모는 상승하면서 알코올을 생성, 알코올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한 음식을 아는 것은 반려견의 건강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이 있거나 반려견이 함께 피해야 하는 놀라운 음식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